죄송해요. 비숍 대 뱀파이어
지루하지 않게 해다.
빛이 당신을 인도할 겁니다.
보죠. 두 분 다 금화예요. 수준 높은 경기를 볼 수 있지 않을까. 아, 여기 덱 안 보이네요. 좀 아쉽네요. 바싸고. 이름 좀 이상한 것 같아. 바싸고라고 하니까. <laughs> 보죠. 무슨 덱인지 잘 모르겠네요. 뱀파이어 덱을 잘 모르기도 하지만 바싸고가 들어있는 덱이면 뭐지?
덧없는 꿈이 흩날리네요.
<laughs> 여기서 왜 랭킹전 하니? 아, 나 좋네요. 지금 백설공주 잡을 수는 없어요. 아, 요름은 뱀파이어구나. 바포멘트 바포. 이게 좀 기분 나쁘죠, 이게.
당신을 위해 노래할게요.
음유시인 정리까지.
덧없는 꿈이 흩날리네요.
아이콘? 이거요? 엠블럼? 이전에 주던 겁니다. 지금은 못 구해요.
반짝반짝이 정말 좋아, 고불!
미미고부. 아, 맞네요. 요름은 뱀파이어 맞네요. 악마양까지 있고. 요르문이 힘을 쓸 수 있을지. 일단 피해 거래로 한번 들어오도 좀 봐야 될 것 같거든요. 지금 갖고 있는 것은 좀 부족해요. 명치. 뭐 내놔요? 조금 애매한 것 같은데. 악마양. 피해 거래. 아, 지금 쓰네요. 아, 요름은 하나 더 나왔어요.
가볍게 시작하자.
진화해서 철퇴 사제 잡겠죠? 그 다음에 이득 교환.
당신에게 닿기를.
괜찮네요. 처음에 섀도우버스 다운로드 하는 사람? 저는 이거 조금 맨 처음 아니에요, 이거. 조금 됐지만 그 일본 섀도우버스 들어가면은 받을 수 있었던 건데.
이제부터입니다.
철퇴 사제로 다 정리하고 저건 이제 명치 치겠네요.
반짝반짝은 없었어, 고불.
일단 오! <laughs> 6 요름은 성공하면은 진짜 어썸하겠네요. 악마양은 일단은 요름은 쓰고 나서 사용하고 싶은 카드고.
행복하게 해줄까?
아, 이렇게 바포. 발프도 나왔어요.
조금 실력을 발휘해보도록 하자.
카드는 잘 들어왔다. 카드는 일단 잘 들어왔어요.
아픈 건 잠시뿐.
다 정리할 수 있죠.
다음부터 이제 아마 요름은 나갈 것 같은데 카드는 나쁘지 않게 들어온 것 같아요.
잊지 않아요.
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. 다음에는 한번 제가 하는 쪽으로도 해볼까 싶기는 한데
더듬는 꿈이 흩날리면요.
조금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.
폭풍이 그대를 덮친다 하더라도
이러면 이제 좀 부담 없이 나가겠네요. 요르문이나. 요르문 나가겠죠? 요르문. 아, 그냥 내놓기만 했어요. 필드가 강하지 않으니까 그렇게. 이거 근데 만약 소멸을 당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.
그대에게 행복이 함께하기를.
법전? <laughs> 심판 <laughs> 모진벌 소멸.
심판의 때가 왔다.
<laughs> 소멸당했어요. 감정 표현 나올 만한 것 같은데. 또 요름은? 아니면 발프를 내고 2코짜리 될까요? 요름은? 아, 일단 하나는 소멸당했어요. 그냥 또 내놓기만. 또 소멸되면 또 재밌을 것 같은데. 설마. 명치.
신, 우리를 버렸어.
아, 암잔. 아, 이거 너무 아픈데?
잠금이라 하더라도 더듬는 꿈이 흩날리면요.
설마 법전까지 있으면 진짜 난리 나겠네요, 지금. 명치 치고 법전이면. <gasps> 와. 와.
감사합니다.
진짜 또 법전이 또 있었다. 와. <laughs> 할 말이 없다. 뱀파이어 입장에서는 정말 할 말이 없다. 아, 반달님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 <laughs> 아, 이거 뱀파이어가 진짜 눈물 나네요. 요름은 두 번 냈는데 다 소멸당했어요, 지금. 뭘 보여줄 수가 없어요, 지금. 12성자의 악마를 사용하더라도 필드가 너무 강하죠. 12성자 악마 써서 요루문에다 해놓고, 그래도 진포도 있고 상대방 악마양. 그러면은 사슬,
そこまで。 아픈 거 좋아하지?
가학의검까지.
역시 신 따위.
그 다음에 진화 써야죠. 정리는 상당히 잘했네요.
그 다음에 12성자 악마까지 쓰면은
죄를 거듭하지 마라.
로또이기는 하지만 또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, 그래도 굉장히 정리 잘했네요. 굉장히 무거워 보였었는데 상대 필드가 정리는 되게 잘했어요. 티파티. 아이기스는 없었나 보네요. 지금 아이기스가 나오면은 사실상 게임이 끝난 거였는데 아이기스는 안 나왔어요. 진화를 쓰나요? 청구이 안 썼어요. 이러면 12성자 악마가 나가지 않을까 싶네요.
나는 그대를 절망으로 이끄는
그죠? 어디로 가나요?
당신은 잊지 않아요.
아! <laughs> 운 진짜 없다. <laughs> 손영훈님 안녕하세요.
나의 패배.
아, 이렇게 끝나네요. 와, 여기서도 또 이게 티파티한테 안 가고 백설공주한테 가네요, 이게. 와, 수고하셨습니다.